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에너지경제연구원 2024년도 연구성과 발표회 첫 번째 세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션의 주제는 비용 효과적인 에너지 시스템으로의 전환입니다. 이 주제를 가지고 두 분의 토론 그리고 발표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발표 먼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로는 에너지경제연구원 김종우 연구위원님께서 준비하고 계신데요. 전력부문 비용효과적 탈탄소화 방안 연구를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연구위원님 나오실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에너지경제연구원 김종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그 연구는 전력부문 비용 효과적 탈탄소화 방안 연구가 되겠고요. 먼저 동연구의 배경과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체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에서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소비, 그러니까 직접 배출과 간접 배출을 모두 합친다면 산업 부분에서 배출하는 배출량이 국가 전체의 약 54%를 차지할 만큼 산업 부분에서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제 RE100의 확대, 그 다음에 탄소 국경 조정 제도 등 온실가스 규제가 점차 심화되면서 이런 기업들의 생산 활동에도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고, 또한 향후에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한 전기화 추세를 고려한다면 향후 증가하는 산업 부분의 전력 수요에 대한 탈탄소화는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핵심적인 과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최근 대내외적으로 무탄소 에너지, carbon free energy를 활용한 기술 중립적인 접근 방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CFE란 재생에너지에 국한되지 않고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모든 유형의 청정 발전원을 포괄하는 개념으로서 구글이 주도하고 있는 24/7 CFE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정부 또한 2023년 9월에 유엔 총회 기조연설을 통해서 국제사회에 이러한 무탄소 에너지 사용에 촉진하고 선진국과 개도국의 기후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CFE 연합 결성을 제안한 바가 있고요. 그 이후에 우리 주도의 CFE 이니셔티브라는 국제적 운동을 전 세계에 확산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 등을 전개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본 연구는 우리 정부가 현재 강도 높게 추진 중에 있는 무탄소 에너지의 국내외 정책 동향을 살펴보고 기업의 무탄소 전력 사용에 따른 온실가스 감축 또는 비용 효과성에 대해서 정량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외적으로 이제 청정 전력을 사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이니셔티브 세 가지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이니셔티브가 유엔 에너지 협약을 통해서 출범한 24/7 CFE가 되겠습니다. 동 캠페인은 2021년 9월 유엔 고위급 에너지 회담에서 공식적으로 출범을 하게 되었고요. 슬라이드의 아래에는 이제 24/7 CFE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 또는 회원들이 준수해야 되는 행동과 원칙들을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그림입니다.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기업이 필요로 하는 전력 수요를 매 시간 청정 전력으로 조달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 말하는 청정 전력은 또한 그 지역에서 생산된 전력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24/7 CFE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현재 RE100, 기존의 RE100과 같은 재생에너지에 집중된 이러한 기존의 이니셔티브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의 큰 변동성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로 전력 시스템의 전반적인 탈탄소화를 이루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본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기업이 100%로 RE100을 구현을 했다 하더라도 이것을 시간대별로 확인을 했을 경우 연간 약 68%에 해당하는 전력만 청정 전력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는 분석에 기반한 내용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기업의 전력 수요를 시간대별로 매칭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현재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이러한 것을 반영하듯이 전 세계에서 이러한 24/7 CFE를 주도적으로 이행하고 있는 기업은 구글이 유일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구글의 추진 사례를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구글은 이미 2017년에 RE 100%를 조기에 달성을 했고, 이런 재생에너지로만 탄소 중립을 이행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을 하여 2030년까지 전 세계 구글의 데이터 센터와 사업장에 시간대별 조달 원칙을 이용하여 매시간 청정 전력으로 조달을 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현재 이행 중입니다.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것은 이제 구글이 이행하고 있는 대표적인 전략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단계별로 따지면 제일 첫 번째 단계에서는 최대한 재생에너지로 조달할 수 있는 부분은 재생에너지로 조달을 하는 부분이고요. 재생에너지가 발생하지 않는 그러한 시간대에는 재생에너지 이외에 다양한 무탄소 발전원을 활용한다는 그러한 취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현재 재생에너지 이외, 대형 원전 이외에는 무탄소 발전이라는 수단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따라서 구글 같은 경우에는 3단계로 이러한 추가적인 무탄소 발전원에 대한 기술 개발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기업들이 무탄소 전력을 활용하고 인검증을 받기 위한 인증서, 즉 현재는 발전원에 대한 인증서만 있는데 이것을 시간 속성이 들어가 있는 이런 인증서까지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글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자신들의 데이터 센터에 얼마나 시간대별로 무탄소 지수를 보여주고 있는지 이러한 지도들을 현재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이제 보여드리는 슬라이드는 전 세계 특히 미국이나 독일과 같은 지역에서는 데이터 그 지역에 있는 유틸리티 회사, 에너지 공급자와 장기 계약을 맺고 시간대별로 청정 전력을 조달하는 그러한 계약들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니셔티브로는 우리가 상대적으로 좀 친숙한 RE100 이니셔티브가 되겠습니다. RE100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전력 수요를 늦어도 2050년까지 태양광이나 풍력 등과 같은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겠다고 선언하고 이행하는 기업들의 자발적 캠페인입니다. 2014년에 13개의 기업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한 10년 정도가 지났는데요. 전 세계에 현재 430여 개의 기업들이 현재 참여를 하고 있고, 단순히 선언적인 의미가 아니라 왼쪽 하단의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런 회원 기업들의 전체 전력 사용량 중에서 이미 50%에 해당하는 전력은 재생에너지로부터 조달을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2022년 실적 기준이긴 하지만 이미 RE100을 달성했다고 한 기업은 80개의 기업이 되겠고요. 또한 RE 50%, 즉 절반 이상의 전력 수요는 이미 재생에너지부터 조달하고 있다고 실적을 이행한 기업들도 약 60%에 해당할 만큼 굉장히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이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오른쪽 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2022년 기준 약 31개의 기업이 이행 실적을 보고를 했는데 전력 소비량은 약 60테라와트 아워 정도로 유럽 시장에 해당할 만큼 굉장히 전력 소비가 많은 그러한 기업들의 분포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생에너지로부터 조달하는 비중은 약 9% 수준의 좀 미미한 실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RE100의 이행 비중이 굉장히 저조한 이유에는 그 재생에너지 공급 물량의 부족이라든가 기업들한테 인센티브와 같은 유인책의 부족, 그리고 제도적 측면 등의 굉장히 다양한 장애 요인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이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비용적인 측면입니다. 한국은 이런 재생에너지의 비용의 대표 가격 지수라고 할 수 있는 균등화 발전 비용이 미국이나 호주, 영국 등 주요국 대비 약 1.5배에서 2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반면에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실 수 있듯이 한국의 산업용 전기요금은 36개 OECD 회원국 중에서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결국 기업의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산업용 전기요금을 포기하고 오히려 고비용을 수반하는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에 있어서 굉장히 의사결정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대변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CF 연합, 그 다음에 CF 이니셔티브가 되겠는데요. 앞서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정부는 2023년 9월에 국제사회에 CF 연합 결성을 제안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 달에 이러한 후속 조치로서 국내에는 CF 연합을 공식적으로 출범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산업부를 통해서 CF 이니셔티브라는 개념을 소개하는 추진 전략을 내세웠는데요. 여기서 이제 CF 이니셔티브라는 것은 원전이나 수소, 재생에너지 등 다양한 무탄소 에너지를 활용하여 에너지 부문 탈탄소화를 촉진하는 우리나라가 주도하는 국제적 운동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이제 공식적으로 CF 연합이 출범한 이후에 1년 정도가 지났는데 굉장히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outreach 활동을 전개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슬라이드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세 개의 이니셔티브를 좀 비교 분석한 그러한 표이고요. 우리 주도의 CFE 이니셔티브는 인정 에너지원, 무탄소 에너지 적용 범위, 조달 원칙 등에서 기존 이니셔티브와 차별화가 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재생에너지뿐만 아니라 모든 유형의 무탄소 발전원을 포괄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일 처음 설명드렸던 24/7 CFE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시간 세분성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RE100과 같은 연간 총량 개념으로 정산을 진행을 하고 향후 월 단위, 주 단위, 일 단위, 시간 단위를 지향하겠다라고 이러한 단계별 접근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용 범위에 대해서는 기존의 RE100과 24/7 CFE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이 사용하는 전력 수요에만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주도하고자 하는 CFE 이니셔티브는 기업들의 생산 공정에서 배출되는 직접 배출, 그러니까 scope 1까지 포괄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가 되고 있습니다.
CF 연합이 설립된 이후 1년 동안 굉장히 다양한 활동 등을 진행을 했는데요. 지난 1년 동안 주로 했던 활동 등은 CFE 이니셔티브를 국제사회에 소개하고 국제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한편 주요국이나 국제기구와의 협력 관계를 확대하는 그러한 활동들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지난달이죠. 2024년 10월에 브라질에서 열린 청정에너지 장관 회의에서는 CFE의 정의, 조달 수단, 검인증 방법 등 이런 국제 협력을 위한 글로벌 작업반을 공식적으로 출범을 했고요. 이러한 글로벌 작업반의 공식 출범으로 인해서 아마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CF 이니셔티브를 국제사회에 알리고 제대로 된 인증 체계를 만드는 그런 다음 단계로 나아갈 계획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의 분석 파트가 되겠고요. 분석은 이렇습니다. 국내 기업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시간성 원칙에 따라서 청정 전력을 조달한다는 전제하에 시나리오를 설정하고 시나리오별 온실가스 감축 효과와 비용 효과성 비교 분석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시나리오는 크게 재생에너지 100%, 청정 전력 조달 시나리오 100%를 나누고요. 그 외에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라는 설비의 유무에 따라서 시나리오를 세분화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청정 전력 조달 시나리오는 재생에너지를 포함하여 무변동성 청정 발전원을 포함한 것을 가정을 했고요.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무변동성 청정 발전원이라는 것은 이제 한수원에서 개발하고 있는 혁신형 소형 모듈 원전 SMR을 가정을 하였습니다. 분석을 위한 가정의 대표적인 가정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업들이 전력 수요에 대한 시간대별 패턴이 필요한데 사실 개별 기업의 이런 시간대별 수요 패턴을 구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고요. 따라서 기업을 대표할 수 있다고 판단한 산업용 을, 일반용 을의 시간대별 전력 수요 패턴을 한전을 통해서 데이터를 얻어서 분석에 활용을 하였습니다. 발전 패턴은 태양광, 풍력, 그리고 무탄소 청정 발전원 등의 조합에 따라서 시나리오별 시간대별 발전 패턴을 사용을 하였고요. 방법론은 1년, 즉 8760시간 시점에 대한 전력 수요와 공급 프로파일 매칭을 수행을 하고 연간 전력 수급 불균형을 최소화할 수 있는 최적화 방법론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사실 분석 방법론에 대한 개념을 도식화한 것이고요. 참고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석에 대한 주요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재생에너지 100% 전력 조달 시나리오에 대한 분석 내용이고요. 여기서는 ESS 설비가 기업의 시간대별 전력 수급 불균형을 상당 부분 완화할 수 있다는 그런 사실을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나와 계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ESS가 이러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씀을 하실 텐데요. 사실 저희 연구가 이제 좀 의미를 갖는 것은 ESS가 전력 수급 완화에 도움을 주겠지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완화를 시켜주는지 거기에 대한 정량적 분석을 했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ESS가 없을 경우에는 기업이 100%로 재생에너지로 생산된 전력을 조달하더라도 시간대별로 살펴보면 전력 수요의 약 적게는 32, 많게는 69%까지 일반적인 그리드 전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ESS 설비가 추가가 될 경우에는 이러한 연간 그리드 전력 사용 비중이 22%에서 37%까지 낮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표에서는 산업용 을 패턴을 가정한 기업들의 재생에너지 100% 조달 시나리오 분석 결과이고요. 다양한 시나리오를 분석을 했고 이러한 재생에너지 100% 조합에서 전력 수요의 전력 수급 불균형을 최소화할 수 있는 최적 설비 용량을 도출을 하였습니다. 맨 오른쪽 주황색 칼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그 메인 결과가 되겠고요. 태양광과 풍력만 활용을 했을 때 태양광과 풍력의 최적 설비 용량 비중은 약 1대 0.8로 분석이 되었고, 여기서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재생에너지의 변동성 때문에 이러한 시간대별 전력 수요 수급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과도한 ESS 설비 용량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분석 결과는 ESS 용량이 약 22기가와트 아워 정도의 설비가 필요하다는 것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 하단에 있는 6.0 테라와트 아워에 대한 숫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 청정 전력을 시간대별로 조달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고요. 결국 기업의 입장에서는 약 6테라와트, 그러니까 27테라와트 아워를 사용하는 기업을 가정했기 때문에 거기서 한 22% 정도에 해당하는 전력은 결국 그리드에 물려있는 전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결과는 산업용 을 패턴에 대한 결과이고요. 이 부분은 일반용 을에 대한 분석 결과인데 태양광과 풍력 비중, 최적 비중, 그 다음에 ESS 용량, 연간 부족량 역시 좀 수준에는 차이가 있지만 유사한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다음은 무탄소 전력 조합 100% 시나리오에 대한 분석 결과입니다. 여기서는 재생에너지 플러스 SMR과 같은 무변동성 청정 발전원, 거기에 ESS까지 조합을 한 경우에는 굉장히 그 수급 불균형이 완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분석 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태양광과 풍력의 비중은 앞서 설명드린 앞서 결과와 유사하게 1대 0.8 정도 수준으로 최적 설비 용량이 도출이 되었고요. 반면에 ESS 용량과 연간 부족량은 앞서 분석되었던 용량과 부족량 대비 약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앞서 설명드렸던 분석 결과를 가지고 과연 어떠한 이러한 시간성 원칙에 따라서 청정 전력을 조달했을 때 어떠한 기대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온실가스 감축 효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ESS 설비와 함께 재생에너지 그리고 무변동성 청정 발전원을 조합을 할 경우 연간 간접 배출량은 재생에너지 100% 시나리오 대비 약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고요. 이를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청정 전력 조달의 경우 연간 그리드 전력 사용량 비중은 산업용 을이 11%, 일반용 을이 약 14%에 해당하고 여기에 해당하는 간접 배출량은 각각 약 1,400 1000톤, 그 다음에 1,840 1000톤에 해당한다고 분석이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지금과 같이 시간성 원칙에 따라서 청정 전력을 조달한 것이 온실가스 감축에 이롭다고 할지라도 기업의 입장에서 그 비용이 많이 든다면 결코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각 시나리오별 어느 정도 수준의 비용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고요. 각 청정 발전원의 발전원 이제 설비에 대해서 초기 투자비와 그다음에 운영비 등을 반영할 수 있는 LCOE를 기반으로 하여 비용을 분석 비교해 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청정 전력, 그러니까 무변동성 청정 발전원이 조합된 청정 전력 조달 시나리오의 경우 산업용, 그다음 일반용 을 모두 재생에너지 100% 시나리오 대비 비용 수준이 약 71%에서 90, 많게는 91% 정도 수준으로 나왔고요. 지금 이 부분은 태양광과 풍력, 그다음에 무변동성 청정 발전원에 대한 설비 용량에 대한 비용 수준이고, 그 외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최적화를 위한 ESS 설비 용량까지 추가를 한다면 이러한 청정 전력 조달 시나리오에서의 비용 효과성은 더욱더 높아지는 그러한 분석 결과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슬라이드가 오늘 발표의 마지막 순서가 되겠고요. 정책적 시사점을 정리한 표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메인 시사점만 말씀을 드리면 가장 첫 번째로 국내 CF 이니셔티브를 국제적 운동으로 확산하기 위해서는 시간 세분성의 기준과 적용 시기를 좀 구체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사점을 가장 먼저 제시한 이유는 오른쪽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지지난달에 기존의 RE100을 주관하는 The Climate Group이 발표한 내용이고요. 이미 RE100 The Climate Group도 24/7 무탄소 청정 전력을 시간대별로 매칭하겠다, 이러한 것을 도입하겠다라고 이미 선언을 하였습니다. 사실 아직 구체적인 에너지 인정 원이나 이러한 것들은 밝혀진 바가 없지만 이런 기존의 RE100 체계에서도 시간대별로 무탄소 전력을 매칭하는 이러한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국내에서는 인증 제도를 설계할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인프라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우리 RE100 인프라에 대한 인증서라든가 거래 수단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와 연계를 할 경우에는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부의 정책 지원과 관련해서는 사실상 대형 원전 이외에 무탄소 발전원이라고 할 수 있는 수단이 그닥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정부의 경우에는 이런 대형 원전 이외에 CCS라든가 SMR, 청정수소, 혼소, 전소 발전 등에 대한 기술을 조기에 확보하기 위한 재정 투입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또한 시간대별 원칙에 따른 조달은 사실 ESS가 굉장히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런 ESS 설비에 대한 지원 정책도 연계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사실 국제적 협력이 필요한 주요 의제 같은 경우에는 인증 제도에 한해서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인증 제도는 결국 국제사회에서 통용될 수 있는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주요 글로벌 협력 과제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본격적으로 글로벌 작업반의 활동들이 예상이 되는데, 이러한 글로벌 작업반을 통해서 이러한 주요 의제들에 대한 합리적인 합의를 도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